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so alive. Make it last forever. Stop in time. Yeah, I'm surrendering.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only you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Can make me move. You can make me move. Can make me.
13박 14일 동안
멋있는 사람들과 멋있는 곳에서 어디에서도 보고 듣고 배우지 못할 경험들을
사람들이랑 어울리면서 많은 걸 배우고
제 인생에 다시 없을
잊지 못할 추억을 남긴 것 같습니다.
우연히 돌아본 골목길 하나하나까지도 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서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했던 여행이었습니다.
제가 유럽 여행 오기 전에는 되게 어리고 미숙한 사람이었는데 여기 와서 되게 많이 사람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친구들 많이 만나고 그리고 이제 그 친구들의 삶을 많이 듣고 느끼면서 새로운 환경에서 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생활을 통해서 다른 인맥을 얻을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저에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닥터정 7기 1원이 되어서 너무 행복했고
혼자가 아니라 여럿이서 함께해서 그리고 여기 같이 있는 모든 분들과 같이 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이 인연 한국 가서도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가 이제 정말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행복한 하루를 그리고 나아가 행복한 내일을 보낼 수 있게 꿈꿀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박사님께서 선물해주신 소중한 추억 힘들 때마다 기억하면서
저도 후배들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더 많이 베푸는 사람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박사님의 숭고한 정신 영원히 기억하면서 살겠습니다.
2주간의 유럽 여행을 통해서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여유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행복을 주신 정건수 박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길게 말하지 않고 한마디만 진심을 담아서 전하고자 합니다. 박사님 정말 사랑합니다.
이제는 오 마냥 내게 예뻐 보이고 내 맘을 설레게 해. 항상 어두웠던 것들도.
눈은 네 어깨 무릎 발 숨이 딱 막힐 것 같아. 난 너만 보면 wow wow 정신을 또 now now 네 매력에 난 놀라게 돼. Hit it hit it ho. Ooh, 어떤 말이 필요해. 숨이 꽉 막힐 것 같아. 난 자꾸만 봐 자꾸 와. 이젠 나만 보게 될 거야. 너를 줬다 놀 거야 너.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눈빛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Just feel it boom boom. 네 앞에서 난 뿜뿜 내게 줄게 뿜뿜. 지금 보고 What is love? I wanna know. 처럼 달콤하다는데 I wanna know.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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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사랑이 어떤 느낌인지 I wanna know. 하루 종일 웃고 있다는데 I wanna know. 세상이 다 아름답다는데 I wanna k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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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언젠간 나에게도 사랑이 올까.
머리 위로 비친 내 하늘 바라다 보면 널 향한 마음을 이제는 굳혔지만 웬일인지 내게 다 다가갈수록 우린 같은 하늘 아래 서 있었지. 단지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